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5학년도 7월 학평 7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X축상에 점전하 ABC를 고정하고요. 그 다음에 점전하 P를 X축상에 옮기며 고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B와 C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전기력이 작용한다. B와 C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전기력이 작용하니까 부호가 반대라는 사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하량의 크기는 B가 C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 나는 P의 위치가 X가 2D에서 4D까지 이렇게 옮겨가면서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나타낸 것으로 P가 2D에 있을 때 P에 작용하는 전기력 0이다. 이게 이제 힘의 평형점이 되는 거죠. 바로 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전기력의 방향은 플러스 X일 때가 양, 그럼 요게 양이 되겠고 마이너스 X일 때는 요게 음이 되겠죠. 그렇게 되겠고요. 뭐 그 다음에 다른 정보가 없네요. 그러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게 정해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설정을 하면 되겠어요. 우선은 BC 관계를 보게 되면 우선 B를 플러스로 놓으면 C는 마이너스가 되겠고 B가 C보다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요 이제 A의 부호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요 A 같은 경우는 P를 우리가 여기 P가 있는 요 2D점이 평형점이잖아요. 그럼 태양과 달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지금 어떻든 B하고 C를 봤을 때는 B가 우세해요. 그쵸? 그럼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그냥 여기 플러스 하나짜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A가 있는데 얘네들의 요 사이, 그쵸? 요 내부에 평형점이 있다는 얘기는 요 A와 BC의 합인 플러스가 어떻게 되냐면 같은 전하라는 거죠. 그럼 얘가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됐죠? 그 상태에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여기는 가까운 애고 얘는 멀리 있으니까 A가 태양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A는 플러스고 크기는 더 크다. 그래서 순서대로 하게 되면 A, 그 다음에 B, C 순으로 전하량이 크고 풀, 풀, 마이너스 이렇게 상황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이제 P에 대한 정보는 이제 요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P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요. 우선 3D를 보게 되면, 자, 봐봐요. P가 여기서 3D 쪽으로 가까이 되면 플러스로 확 커지는 거예요. 즉 얘가 P가 3D 쪽으로 가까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쪽으로, 이쪽으로 힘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벌써 끝난 건데 만약에 P가 마이너스라면은 이쪽으로 가까이 갈수록 이쪽으로 힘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밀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P는 플러스란 겁니다. 그럼 이제 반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쪽에서 3D로 접근을 하게 되면 그래서 이쪽으로 3D로 접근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즉 이쪽 방향으로 밀어낸다. 맞죠? 예, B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P 역시 플러스라는 사실 우리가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게요. 기역부터. A와 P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전기력이 작용한다고 했는데 A 플러스죠? 그 다음에 P도 플러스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서로 당기는 게 아니고 밀어내야 된다는 사실이고요. 자, 4D와 5D 구간에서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되는 위치가 있다. 자, 4D하고 5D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에 P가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있다고 보면 A, B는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를 밀겠죠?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니까 얘를 당기겠죠. 그래서 4에서 5D까지는 무조건 어떻게 되냐면 오른쪽 방향으로 힘을 받기 때문에 전기력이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틀려서 뭐 정답은 디귿만 될 건데 디귿 한번 살펴볼게요. P가 X는 D에 있을 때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X가 D에 있을 때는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 BC 합친 거랑 그 다음에 A 합친 거의 평형점이 여긴데 근데 뒤쪽으로 더 오게 되면은 더 여기가 태양이잖아요. 태양에 가까워지니까 얘에 대한 효과가 커지겠죠? 근데 P가 플러스인데 얘는 강한 플러스니까 P가 이쪽으로 오는 걸 막는 방향, 즉 이렇게 미는 방향 되니까 플러스 X 방향이다. 예, 이렇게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네요.